벌써 몇 시인데 면접 볼 사람 한 명은 왜 아직 안 오는 거야?
사장님, 제 생각에는요. 그 사람 기다리지 마세요. 이 사람은 시간관념이 전혀 없어요. 꾸물거리고 말이죠.
맞아요. 사장님, 기다릴 필요 없어요. 그냥 바로 시작하죠.
아, 됐어요. 됐어. 우리 그 사람 기다리지 맙시다. 그럼 제가 선언하겠습니다.
사장님, 사장님, 죄송합니다. 제가 늦었습니다.
다음부터는 시간관념 좀 가지세요. 알겠죠? 다음엔 안 됩니다. 좋아요. 이제 다 모였으니 우리 면접을 정식으로 시작하죠. 음, 먼저 자기소개부터.
사장님, 저는요, 학사 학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전공은 바로 의상 디자인이었고요. 게다가 저는 고향에서 제 옷가게도 하나 가지고 있어요. 맞다. 제가 듣기로는 이 자리가 매달 십만 위안이나 준다면서요?
음.
사장님, 저는 해외 유학파입니다. 십 년 동안 유학 경험이 있고요. 게다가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의상 디자인 학원에서 오랫동안 일했습니다. 그 경험은 정말 최고죠. 이 일은 저를 위해 만들어진 거예요. 자, 여기 제 이력서입니다. 한번 보세요.
야, 내가 먼저 왔잖아.
내가 먼저야.
나, 아이고.
됐어요. 됐어. 여기는 시장이 아니잖아요. 개인적인 품위를 좀 지켜주실 수 없나요? 아가씨는요?
사장님, 저는